안녕하십니까. 사단법인 국민통합회장 조동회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미얀마가 지금 극도의 혼란 상태에 빠져 있기 때문에 미얀마 사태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미얀마는 과거에 버마라고 했죠. 그 이름이 이제 미얀마로 바뀌었습니다만은 한 700명에서 한 800명 정도 살상이 되고, 그야말로 미얀마가 지금 현재 아주 어려운 상황에 지금 빠져 있습니다. 여러분 알다시피 미얀마는 과거에 영국의 식민지였었습니다. 그러나 세계 제2차 대전에 일본이 전범국가가 돼가지고 또 미얀마를 식민지화 시켜가지고, 그러나 이제 세계 2차 대전에서 패망하고 일본이 패망하고 난 다음에 다시 또 영국이 식민지화를 만들고, 그리고 이제 미얀마는 또 군사 쿠데타가 수없이 반복되는 악순환을 그렇게 거치면서 고통을 아주 겪고 있는 그런 국가입니다만은, 이제 미얀마가 그야말로 극도의 혼란 상태에서 모두 국제사회라든지 유엔이라든지 이런 데서 관심을 갖고 적극적인 지원을 해야 되지 않겠느냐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미얀마는 한때 민주주의 국가로서의 또 상당히 나름대로 좀 미래가 있었습니다만은, 바로 그 수치, 아웅산 수치 여사가 민주동맹을 통해 가지고 미얀마를 민주화 정부로 해서 민주화를 만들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수치가 이끄는 민주화 정부가 부정선거라는 것을 자기네들이 군부에서 조작을 해가지고 그것을 이유로 해가지고 지금 미얀마를 수치를 옥에 가두고 지금 미얀마를 아주 지금 군부가 휘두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미얀마를 이제는 좀 많은 좀 국제사회가 아까도 얘기했습니다만은 관심을 좀 가져야 되지 않겠느냐는 저걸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인권 탄압을 하고 인명을 지금 엄청나게 많이 지금 살상시키고 있습니다만은, 세계는 지금 주권 재민 국가로서 소위 민주주의 사회로 가는 것이 지금 대세입니다.
일부 무슨 북한이라든지 중국이라든지 그런 나라들이 프롤레타리아 혁명을 꿈꾸면서 소위 그 독재국가를 운영하고 있습니다만은 대다수 현재 지금 이것은 민주주의 사회 국가로 지금 현재 가는 것이 현재 지금 큰 흐름입니다. 그래서 이제 소위 그런 미얀마 사태가 혼란 상태에서 하루속히 종식되기를 바라는 마음 간절합니다. 우리나라도 한때 군부 독재가 장악을 해가지고 광주에서도 수천 명이 죽고 그런 아주 시련과 고통을 엄청나게 겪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제 그 고통과 시련을 이겨내고 극복해가지고 지금은 당당히 민주국가로서의 말하자면 위상을 세계 만방에 지금 떨치고 있습니다. 아까도 얘기했습니다마는 미얀마가 이제 하루속히 혼란이 종식되고 민주주의 국가로 다시 거듭 태어나도록 유엔 그리고 국제사회가 적극적으로 지원을 아끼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